블루베리 몸에 좋다지만 혹시 소화에 부담 주진 않을까요? 대답은 전혀 아닙니다. 오히려 블루베리는 속 편한 과일 중 하나예요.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을 부드럽게 자극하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도와줘요. 게다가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, 그냥 항산화제가 아닙니다. 위 점막에 작용해서 위장 건강을 지켜주는 고마운 영양소예요. 과일인데 당이 많지 않아 혈당 걱정도 덜하죠. 그래서 소화가 예민한 사람도 다이어트 중인 사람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어요. 그럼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? 아침 공복에 한 줌. 시리얼이나 요거트에 살짝 섞어 먹으면 포만감도 오래가고 위도 편안해집니다. 냉동 블루베리도 괜찮지만 해동할 땐 자연 해동이 정답. 전자레인지는 식감 다 망가뜨려요. 블루베리 알고 먹으면 약보다 낫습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건강해집니다.
도망칠 수 없어. 넌 내 꿀처럼 달아. 포도처럼 꽉 찬 그 순간 너와 함께.